교통, 소방, 놀이와 퀴즈를 통해 배우는 톡톡 안전 퀴즈!
안전,
와! 나는 깨리!
나는 뿔뿔이야.
친구들 안녕!
안녕!
오늘은 가정안전 마지막 시간 톡톡 안전 퀴즈 퀴즈 시간이야! 와! 오늘은 명예 MVP를 뽑는 날! 1등을 한 친구에게는 황금방망이를 선물로!
나도 같이 하자.
아쉽지만 뿔뿔이, 너는 나를 도와줘야지.
응? 도와줘? 내가 어떤 걸 도와줄 수 있는데?
간단하지? 퀴즈를 같이 내주면 되지.
아, 나도 황금방망이 갖고 싶은데.
황금방망이를 갖는 것보다 친구들이 퀴즈를 잘 풀어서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알겠지?
그건 맞아. 좋아, 빨리 퀴즈를 시작하자.
그럼 문제를 듣고 손을 높이 올려서 정답을 외치면 돼. 알겠지?
네. 첫 번째 문제야. 다음 중 욕실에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1번 거울 보기, 2번 목욕하기, 3번 비누로 스케이트 타기.
우리 지아 친구가 얘기해볼까?
3번 비누로 스케이트 타기.
딩동댕! 지아 친구 1점! 짜잔!
문제가 너무 쉬웠나? 다들 알고 있는 눈치네.
그만큼 공부를 많이 해왔다는 거겠지. 자, 이제 다음 문제 내줘.
좋아. 두 번째 문제야. 다음 중 엄마가 집에 없을 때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1번 숙제하기, 2번 친구들 불러서 슈퍼맨 놀이하기.
벌써? 그러면 우리 서율 친구가 얘기해볼까?
2번 친구들 불러서 슈퍼맨 놀이하기.
딩동댕! 서율 친구도 1점! 우와, 정말 똑똑한걸. 짜잔!
점점 흥미진진해지네. 세 번째 문제 바로 갈게. 다음 중 입에 넣으면 안 되는 것은? 1번 엄마의 사랑으로 만들어진 따뜻한 저녁 식사, 2번 키가 쑥쑥 자라날 수 있는 우유, 3번 색깔이 알록달록한 비타민.
우리 한비 친구가 얘기해볼까?
3번 색깔이 알록달록한 비타민.
아쉽지만 그건 정답이 아니야.
문제를 끝까지 듣고 잘 풀어봐. 4번 볼펜 뚜껑.
우리 설림 친구가 얘기해볼까?
4번 볼펜 뚜껑.
딩동댕! 설림 친구 1점! 짜잔!
하, 벌써 마지막 문제야. 마지막 문제는 보기가 없는 주관식이니까 정답을 직접 말해야 해. 특별히 2점을 걸고 할게.
아, 이거 은설이구나.
그럼 이번 문제를 맞추는 사람이 황금방망이의 주인공이 되겠군!
준비됐지? 네! 마지막 문제야. 장난감을 밟고 넘어지거나 높은 데에서 떨어져 다쳤을 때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
저요. 저요. 저요.
우리 미소가 한번 얘기해볼까?
저요. 저요. 망해 가야.
병원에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정확한 답이 있을 것 같은데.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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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우리 은설 친구가 얘기해볼까?
엄마 불러서 병원 가기.
딩동댕! 맞았어! 우리 은설 친구는 2점! 축하해! 일단 다치거나 상처가 생기면 무조건 어른들한테 먼저 얘기를 해야 돼. 그래야 더 정확하고 신속한 조치를 할 수 있거든. 다들 알겠지?
네.
그럼 황금 방망이의 주인은 은설이가 되었네. 모두 축하해줄까?
와! 이로써 톡톡 안전퀴즈 가정안전 시간을 모두 마쳤어. 다들 어땠어?
재밌었어요.
정말 은설이는 어땠어?
장난감 세우는 것도 놀이라 생각하니까 재밌었어요.
그랬구나. 채윤이는 어땠어?
높은 곳에는 올라가면 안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맞아. 높은 곳엔 절대로 올라가면 안 돼. 미소는 어땠어?
친구들이랑 더 같이 하니까 좋았었어요.
맞아. 우리 같이 하니까 너무너무 재밌었지?
네!
좋아. 지금까지 얘기한 정리정돈하는 습관, 그리고 높은 곳에 올라가지 않기. 이 두 가지만이라도 꼭 지키자. 약속!
약속!
그럼 다음 이 시간까지 모두.